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토요일입니다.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간단하게 여러분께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중한 시간 잘 보내시고 이따가 인사 또 할 때 또 하죠. 네, 시간은 정말 소, 소중하잖아요. 네, 진짜 시간을 잡는 방법은 없지만 이 순간순간을 최대한대로 잘 활용하고 즐기고 또 좋은 추억 만드는 것, 그것보다 더 좋은 시간 잡는 방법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간의 소중함은 이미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깨닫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참 아쉽죠. 안타깝고 아쉽지만, 안타깝진 않고 아쉽지만, 그래도 지금이 가장 젊을 때고 지금이 가장 좋을 때다. 네, 지금보다 더 젊은 순간은 없다. 지금이 가장 조-, 젊을 때다. 내년 암호화폐 이티에프로 최대 사백억 달러가 유입될 전망이다. 이제 우리는, 저는 늘 여러분께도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현재, 과거, 미래. 네, 과거도 중요하고 현재도 중요하고 미래도 중요하지만, 네, 현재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과거는 과거고 현재는 현재고 그 다음에 또 미래도 중요하죠. 이 이천이십육 년 미래를 서서히 우리는 또 이야기해봐야 될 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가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음, 거래대금도 활발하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음, 사람들이 포모 증후군을 느껴서 막 들어와야 되는데, 그죠? 뉴스에 막 그런 뉴스가 나와야 되잖아요. 와, 나는 어떡하라고, 너네들끼리만 다 올라가고 먹고 나는 어떡하라고, 그런 댓글 엄청 많잖아요. 뉴스에 나오잖아요. 네. 쟤네들은 코인으로 다 돈 버는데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나는 아무것도 안 샀는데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이럴 때는 그런, 그냥 그런 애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안 들으니까. <laughs> 아, 그런 애들 없잖아요. 없어요. 미쳤어? 지금 들어가게? 미쳤어? 나 안 해. 코인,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이런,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내년에 보십시오. 다시 또 이제 붐이 일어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쭉 그냥 단계 올라가면 왜 나만 놓고? 진짜 우리는 그런 인생 살지 맙시다. 그래서, 어, 조회수는 많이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신 지금 이 시간에 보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댓글로 이천이십육, 이공이육 화이팅 한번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아, 이분은 보고 있고 아, 내년에 대박 나시겠구나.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 아까 그 피터 쉬프 점심 때 말씀드렸던 그런 사람들보다 훨씬 제 말이 차라리 낫지 않나요? 피터 쉬프는 그냥 이유 없이 금은이 최고다. 너네 비트코인은 쓰레기다. 산타랠리 나올 때 조금이라도 찔끔할 때 빨리 빠져나오라. 이런 이야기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죠?
우리는 진짜 그들과 같은 인생을 살지 맙시다. 우리는 잘 될 겁니다. 그렇길 바랍니다. 다양한 이슈들이 있지만 그래도 내년 이티에프는 더욱더 활황이 될 겁니다. 우리 엑스알피의 이티에프는 정말 잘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잘했다. 단 한 번의 유출 없이 쭉 이어져 이, 이 부분 여기, 여기 보시면 됩니다. 자, 쭉 정말 잘했다. 정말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러면 뭐 유출 원래 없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까봐. 네, 보십시오. 이거 비트코인입니다. 빨간색 유출, 비트코인 유출 많아요. 그죠? 이더리움 볼까요? 이더리움도 보겠습니다. 유출, 유출 많습니다. 솔라나, 솔라나 볼까요? 네, 솔라나. 어, 솔라나도 그래도 괜찮긴 하지만 유출도 있었어요. 그죠? 도지코인. 도지코인은 이티에프 나올 때 어쩌, 어쩌네 저쩌네 하지만 아예 그냥 거래가 없으면 <laughs> 재미가 없어. 그, 그 도지코인. 우리의 XRP. 우리의 XRP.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크, 멋있습니다. 네. 이건 제가 뭐 조작한 게 아니잖아요. 진짜잖아요. 단 한 번에 유출도 없이 계속 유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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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입. 이것은 진짜 누군가는 XRP, 엑스알피가 내년에 잘 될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봐야, 네, 그 누구도 까딱하지 않는다. 내년에 들어오면 나는 어떻게? 진짜 제가 왜, 어, 이, 그런 말 별로 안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지금이라도 살까요? 뭐 이런 말들. 왜 지금이라도 살까요? 그런 이야기를 하나요? 뭐, 지금, 지금 사면 되잖아요. 본인이 늦은 줄 알면서도 지금이라도. 비트코인 하락 추세 돌파 시도 구만 오천 돌파 여부 분기점. 향후 수개월 내에 사상 최고가를 볼 수 있을 것이다. 향후 수개월 내에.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가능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겁니다. 뭐 가, 가을과 유사한 움직임 뭐 그건 잘 모르겠고요. 밑에 보시면 딱 이것만 보여드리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왠지 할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이제 월 단위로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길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오르든 내리든 아래 이거, 그러니까 그 로워 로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저점을 딱 찍으면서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이렇게, 어, 흰색 선이 그어질 수 있고, 그 지금은 이 위치라는 거죠. 이 위치. 이 위치. 떨어져서 굉장히 막 힘들 때다. 근데 이제 다시 또 이렇게 될 때가 네, 올 것이다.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오른다고 생각하고 투자를 해야지 뭐 오르, 오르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투자하는 것은 그건 무의미하잖아요. 이거는 희망회로가 아니고 당연히 우상향한다는 전제하에 뭐 물타기도 하고 뭐 투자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리고 지금 제 방송 부여잡고 네, 물고 늘어지고 있는 분들 잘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듭니다. 아직 구조가 뭐 이렇게 완전히 형성됐다고 보기는 조금 힘든 느낌이 네, 있습니다. 그 부분, 아, 참고하시면 아, 되겠고, 리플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도 지금 비트코인하고 리플하고 조금 약간 구조가 달라요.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비트코인 캐시는 어떻게 되는지. 자, 비트코인 캐시는 아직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음, 뭔가 횡하죠. 그러니까 <laughs> 말 그대로 횡하다. 그래서 딱히 이렇게 움직이기가 좀 뭐하다. 뭐 그런 분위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페드워치를 보시면 십칠 점, 아까 제가 십칠 점 칠 퍼센트까지 봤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하기가 쉽지가 않다. 지금 이게 크다고 생각해요. 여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것들이 전반적인 지금 단기 침체, 가격 침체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내년에는 이제 일월, 삼월, 사월, 유월 상반기에 네 차례가 있거든요. 그러면 삼월에는 그래도 조금 더 올라가긴 합니다. 그, 그때는 반반. 그러니까 반반만 돼도 이게 기대감이 생기기 때문에 삼월 달은 괜찮고, 궁극에는 이제 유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제롬, 아, 제롬 파월이 오월 말에 사임을 임기, 만, 임기 종료가 되기 때문에 이, 이때가 굉장히 핫할 것 같고, 그 전에는 이제, 이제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군불을 떼기 시작하면서 무난하게 상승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을, 예, 예측이라면 좀 그렇죠. 예상, 기대, expectation, 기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두 다 힘든 시장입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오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주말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